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MLB 미국 프로야구 총 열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삼십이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ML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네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ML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양팀 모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경기력이네요. 뭐 오클랜드 쪽에서는 빠진 인원이 많아서 그런 거긴 하지만은 어, 볼티모어 진짜 명불허전. 이렇게나 빈타를 휘두르고 있는 두 팀이라면은 자, 대표적인 투수 친화적, 투수 친화구장인 콜리세움에서 또다시 의문의 투수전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 볼티모어 불펜에서 뛰다가 올 시즌부터 선발진에 합류한 타일러 웰스. 일단 초반 성적이 안 좋지만 지금의 오클랜드 상대라면은 무난히 적은 실점으로 오 이닝 정도를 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대치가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오클랜드 선발인 블랙번 역시 이 친구를 보다 보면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아니면 사람이 자리를 만들었다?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기회 부여받고 당당하게 선발 자리 꿰찬 블랙번이 내일도 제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각자의 이유. 오클랜드는 선수 이탈, 볼티모어는 탱킹 때문에 정상 전력이 아닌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 굳이 이 어지러운 승패를 결정짓기보다는 나름 괜찮은 선발들이, 그러니까 양팀 빠따 고려했을 때 괜찮은 선발들이 펼치는 투수전 기대하면서 언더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픽을 내놨고요. 아, 확실히 팀이 내적으로 단단하니까 예상되는 플레이로 계속 들어와 주네요. 카즈는. 아, 예상되는 플레이라기보다 실망시키지 않는 플레이로. 예. 배당도 괜찮게 받으면서 꽤나 꿀 좀 빨게 해줄 것 같습니다. 올 시즌의 카즈. 자, 알칸타라는 위협적이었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갖고 말린스를 공략해낸 세인트루이스. 좋네요. 알칸타라를 넘겼다면 이 뒤이을 오늘 내일 등판 투수인 파블로 로페즈에 대한 부담감도 덜 수 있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이제 로페즈도 받겠죠. 아무리 본인이 좀 한다 한들 중간에 이어줄 middleman이 없고, 벤더 역시 마무리 자리가 부담스러운지 올 시즌 나올 때마다 불지르는데 어렵겠어요. 어렵겠어요. 더군다나 이 파블로 로페즈도 전 시즌 부상 때문인지 페이스도 슬슬 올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초반에 무리하려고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변수가 있다면은, 변수가 있다면 세인트루이스의 투수 운영이겠습니다. 힉스가 선발로 나서네요. 음, 뭐 일단은 길어야 한 삼 이닝 사십구 정도라고 하고 차차 이닝을 늘려간다는데, 음, 일단 당장에 저는 걱정은 없어 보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왜 그러냐면은 이 힉스가 제구 불안이 좀 있긴 하지만은 원체 땅볼 굴리기 특화된 선수라 일단 존에만 들어간다면은 나름 알뜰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닝 꽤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근거로는 자, 땅볼 투수다? 뭐가 중요하겠어요? 내야진들의 수비가 일단 중요하겠죠. 자, 세인트루이스 야수진에는 다섯 명의 골든글러브 수비수들이 있다는 걸 근거로 잡아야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 제 개인적으로는 배당 잘못됐다 봅니다. 잘못됐다 봐요. 차라리 말린스가 역배를 받았다면은 저는 가치가 있다고 칭찬하면서 배팅 나갈 수, 어, 말린스 홈경기 역배당 에이스급 투수 등판 가치가 있네요. 이렇게 배팅 나갈 수 있다고 말했을 텐데 이런 정배 받아서는 가치 없죠. 예. 오늘 그 알칸타라가 보여준 것처럼 배당이 이렇게 받게 된 데에는 힉스의 선발 등판이 배당에 영향을 준 것 같은데, 음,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근거가 없지 않, 않았잖아요. 전 근거를 댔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근거가 있지 생각한 이상 다시 한번 카즈의 역배 봤습니다. 그리고 파블로 로페즈를 존중한다는 뜻에서 언더까지 같이 봐주고요. 세인트루이스는 언더가 잘 어울리죠. 단단하니 수비 짝짝. 아, 자, 이 경기도 무난히 흘러가네요. 수입에 비해 지출이 너무 많은 텍사스의 경제 상황이 진짜 좋지 않군요. 자, 이게 팀 상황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 야수들이 벌어오는 것보다 투수들이 더 까먹는다 그 얘기한 겁니다. 자, 시애틀은 일단 원투펀치 내지르면서 야수들 역시 차세대를 기대하게끔 하는 플레이와 선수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대비되는 양팀 상황이 이 승패를 딱 갈라놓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발 맞대결에서도 당장 내일 매치업에서의 선발 맞대결에서도 변수 작용 못하죠. 자, 테일러 언이 등판하는 텍사스인데 테일러 언 역시 여느 텍사스 투수 유망주와 마찬가지로 답답하니 제대로 못 크고 있는데 이게 못 크는 건지 못 키우는 건지 아무튼 텍사스 좀 그래요. 지금 괜찮은 제목은 지금 이 군에서 던지고 있다는데 일단 당장에 이제 로테이션 끝마무리 돌아줘야 되는 선수들은 영 답답한 선수들밖에 없어요. 어제 등판에서, 그러니까 오늘 등판에서 사 이닝 삼 실점한 데인 더닝이랑 뭐 별반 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시애틀은 오늘도 선발부터 쪼일 수 있죠. 자, 로비, 로비레이에게는 당연히 내줘야 되고, 뭐 길버트가 차고 올라와서 선발 일, 이 선발 자리 그, 백, 그 꿰차게 됐지만은 그래도 그 이전에는 에이스 노릇도 하던 친구니까요. 마르코 곤잘레스가. 예. 자, 선발 맞대결에서 꽉 잡았죠. 그렇다면은 자, 올 시즌 시애틀의 장점과 약점 어떻게 돼요? 자, 올 시즌 시애틀은 선발진이 의문인데, 선발진이 의문인 시애틀이 매치업 선발 투수가 물음표 안 들고, 물음표가 아니고 느낌표가 들고, 야수들의 퀄리티와 depth야 뭐 객관적으로 좋은 팀이고 지금 시애틀이. 그리고 불펜은 필승조가 아쉽긴 해도 뭐 물량빨 있고 진짜 괜찮은 팀입니다. 시애틀 경쟁력 있어요. 근데 거기서 상대가 텍사스다? 경쟁력은 더 살아나죠. 그래서 시애틀 무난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런 마음으로 배당을 받는데 배당까지 괜찮아요. 아, 그래서 내용부터 배당까지 저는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코멘트를 하고 마무리 집니다. 자, 이상으로 사월 이십이일 MLB 총 열 경기 중 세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일곱 경기라던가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